예, 안녕하세요. 아빠가 들려 주는 데이터시각화. 오늘은 Correlogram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orrelogram이라는 게 뭐냐? Correlation을 하잖아요. 상관 분석을 하게 되면 그것들을 이제 상관계수가 나오는데 어떤 것이 상관계수가 높은지 낮은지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일단 색깔로, 색깔이 파란색이 높을수록 이제 상관적 이 관계가, 양의 상관관계가 있는 거고, 마이너스 일로 갈수록 음의 상관관계가 있는 걸로 표시되면서 동시에 동그라미의 크기로 또 이제 보여주는 거죠. 뭐 이런 영 점 삼칠이니까 되게 작고 영 점 구팔이니까 되게 큰 거죠. 뭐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것을 Correlogram이라고 이제 일단 부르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소는 이렇게 여기를 가시면 됩니다. 어, 나중에 적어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브라, 이 자료처럼 문자가 하나도 없는 순전히 숫자로만 된 자료들을 만들어야 돼요. 미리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제 브라우저를 열어서 이제 한번 실제 그런 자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Correlogram을 예, 예제를 올렸고 이 예제 파일도 올려드리겠습니다. 만든 다음에 이거를 이제 기, 이제 plot이 잘 안 보여요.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디폴트로는 피어슨으로 되어 있고요. 피어슨을 이렇게 다운로드 하게 되면 이렇게 클릭이 되죠. 그럼 이게 파일 열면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요거를 옮겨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피어만을 해도 다운로드 하게 되면 잠시 뒤에 나타나죠. 그래서 이걸 보겠습니다. 그럼 이것도 이렇게 보고, 그래서 켄달도 어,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어, 스피어만과 어, 아니 스피어만과 피어슨, 아, 피어슨과, 어, 피어슨과 스피어만 조금 다르죠. 어, 켄달도 좀 다릅니다. 계수가. 왜냐면 뭐 이런 것들은 자세히 책 보고 공부하기로 하시고, 오늘은 이제 그림 그리는 것만 배운 거니까 이렇게 이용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예제 파일이랑 뭐 이런 것도 올려드릴 테니까 그 자료 구조를 잘 이것처럼 맞추어서 숫자로 맞춘 다음에 올리시면 되고요. 옵션을 보면 저기 뭐, 뭐 색깔을 바꾸고 이런 거 다 없습니다. 최대한 심플하게 하기 위해서 다 없앴고, 유효 숫자도 제가 그냥 임의로 두 자리로 해버렸어요. 선택하면 또 복잡하니까 나머지 선택 사항이 없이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쓰시면 되겠습니다.